리자로 끝나는 말은 역시 보통 빠르게 팔분의 육 박. 근데 우리 조성이 지나쳤네요. 아무것도 안 붙어 있었기 때문에 다장조 주요 삼화음 치고 준비합니다. 여러분 찾은 화성을 가지고 솔페지오. 이 곡은 일 도로 거의 다 연주될 수 있네요. 마디마다 제가 하나의 코드로 화성 쳐봤거든요. 이때 저도 약간 쑥스럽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솔페지오 노래 릴릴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웹자리 소쿠리 요리 항아리 하고 노래 계속 해보는 걸 습관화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우선 한마디 하나씩 행진곡형 한번 가볼게요. 제 조금 빠른 것 같아서 템포 조금만 늦춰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여기만 오 도. 여기서 잠시 손가락 번호 보면요. 두 번째 단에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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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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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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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도를 오 번, 삼 번, 이 번을 반복해서 오 번으로 가세요. 괜찮으신가요? 자, 지금 한마디를 하나만 블록 코드를 썼어요. 그러면 그래도 팔분의 육 박자는 강, 중강하고 이 박 계열이니까 이렇게 가셔도 조금 더 흥겨운 기분이 들겠네요. 오 도. 자, 팔분의 육 박도 할 수 있었던 게 뭐가 있어요? 펼침화음, 아르페지오의 변형. 이걸 가지고 팔분음표 하나씩 생각하시면 돼요. 맞춰보면 오 도. 제가 같은 곡을 두 개 소개한 곡 같은 경우는 지도서에 반주가 붙어있는 악보를 소개를 했어요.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화성을 찾으실 수도 있지만 반주에도 조금 변형을 참고하시라는 의미로 나왔어요. 사실 첨부해드린 음, 이 지도서는 양손 반주예요. 그래서 멜로디는 노래로 부르게 해야 되고요. 이게 양손을 나눠서 연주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일 도로 다 썼던 거를 베이스가 이렇게 내려가죠. 점차적으로. 오른손하고 걸리지 않아요.
지금 어, 천재교육에 실려있는 지도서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음, 연습을 거듭하다 보면 아, 조금 더 다양한 반주를 치고 싶은 이제 욕심도 좀 생기실 거예요. 그럴 때 좀 참고를 하시고, 기본형은 일 도와 마지막 유리항아리 오 도로만 끝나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살펴봤던 뭐 화성은 우리가 당분간은 주요 삼화음을 주로 가니까 어, 반주 나와 있는 걸 참고만 하시되, 여러분들 반주 패턴을 한번 보시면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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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츠 형태라면 이렇게 갔던 거에서 중강을 뺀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부점 리듬 같은 느낌을 주죠. 그러면 이 반주 형태로 제가 브로큰을 좀 참고한다면 솔도 오 도도 가능하겠네요. 어, 정답이 없는 거예요. 정답이 없어서 더 어려울 수도 있고, 아니면 더 창의적으로 여러분들 손이 편하신 대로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한마디 하나로 블록 코드도 가봤고요. 한마디 두 개 쪼개서 조금 더 흥겹은 느낌이 들죠. 그 다음 뭐 분산도 가봤어요. 이걸 어, 지도서에 있는 화성이랑 붙이면 이렇게도 가실 수 있는 거예요.